가구의 역사 수행 이 차 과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 차 가구 역사 수행 과제는 화면에 보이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십 세기 의자 아이콘이라는 사이트에 대한 것을 중심으로 학습을 하는 내용입니다. 어, 지금 이 사이트에는 어, 이십 세기 동안에 이십 세기에 현존하는 의자들, 그 또 우리가 학습해야 되는 의자들이 상당히 잘 정리된 사이트라서 이 사이트를 통해서 어, 효율적인 학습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본 사이트를 어, 지정을 하였습니다. 사실 가구 중에서 의자만큼 개인적인 성향을 가진 가구는 없습니다. 물론 뭐 개인이 사용하는 그 가구들은 다 개인의 것이라고 어, 할 수 있겠지만 개인의 성향을 반영하는 그 가구 중에서 의자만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테이블을 역시 집에서 어, 가족 직장에서는 직원들이 함께 사용하는 공용의 그러한 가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납장이나 부엌 가구, 소파 등 대부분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그러한 그 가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책상과 함께 의자는 가구 중에서도 가장 개인적인 그러한 사적인 소유의 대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연구실에 들어가면 내 개인의 의자가 있고 또 역시 내 개인의 의자는 남이 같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 뭐라 그래야 되나요? 개인적으로 사용하고 싶어지는 의자, 어, 가구 중에 하나가 의자라고 할 수 있죠. 책상하고는 달리 의자는 인체를 다 지지해주기 때문에 사실상 사람의 몸 전체가 접촉되는 가장 대표적인 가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자의 이러한 특성은 그, 어, 의자를 가구는 물론 건축의 축약판이 되도록 어, 설계가 되어진 것이 역사 속에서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많은 건축가와 디자이너들이 자신의 디자인 철학이라든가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담고자 하는 조형 언어를 어, 의자에 표현해 놓은 것들을 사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 유명한 건축가라든가 유명한 디자이너 치고 자신의 디자인을 상징하는 의자가 없는 사람은 별로 없을 정도로 많은 유명한 건축가와 디자이너들을 떠오르면은 그 사람의 의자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어, 모던 건축의 대표적인 그러한 건축가 중에 하나인 미스 반데로에는 바르셀로나 의자를 설계했습니다. 또 덴마크 의자라고, 덴마크 디자이너라고 하면 아르네 야콥센이라는 사람을 꼽을 수 있는데요. 이 사람의 의, 이 사람 그러면 아르네 야콥센 그러면 개미 의자가 떠오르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테리어를 전공하는 학생들은 적어도 이렇게 대표적인 그러한 의자와 그 의자를 설계한 디자이너에 대해서 학습을 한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 이미 인증되고 검증되어진 유명한 건축가의 디자인 철학이라든가 디자인의 조형 언어, 디자인 방법론을 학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의미 있는 그러한 그 수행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유명한 건축가들이 창조한 의자에서 우리는 그 현대인의 삶을 변화시키려고 했던 한 디자이너의 의지, 또 기술과 조형이 낳은 기능과 시각적 즐거움을 음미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십 세기 디자인 아이콘으로 소개하는 의자는 불과 오십 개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또 이천사 년에 이 그 데이터가 멈춰져 있는 것을 여러분들도 학습을 하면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위키피디아라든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 알게 된 정확한 정보라든가 사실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죠. 여러분들도 이번 학습을 통해서 이십 세기 의자 아이콘, 어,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의자들을 이천사 년 이후에 어, 의자를 찾아서 학습을 해서 업그레이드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일상 공간에서 좌식 말고 입식수, 입식 생활이 대중화된 오늘날에는 의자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러나 그 가구를 설계하거나 디자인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의자 디자인은 사실 상당히 어렵습니다. 인체의 체중을 다 받쳐줘야 될 뿐만 아니라 장시간 작업용 의자일 경우에는 어, 장시간 앉아서 어떠한 그, 어, 행동을 지속하기 때문에 행동에 있어서 안전함이라든가 또는 그러한 그 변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게끔 각도나 높이, 폭 이런 것들을 굉장히 정확히 어, 설계를 해줘야 될 뿐만 아니라 견고해야 되고 또 사용하기 편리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그 가구에서 설계하기가 어려운 그, 어, 아이템이 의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이트에 접속해서 이십 세기 의자 아이콘이라는 그러한 그 글들을 읽고, 어, 어, 수행 과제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제시, 제시된 사이트를 방문해서, 어, 사이트에 다음 제목의 글을 읽고 요약을 합니다. 건축과 가구 디자인 역사의 축약판, 장식에서 구조로, 강철, 강철관과 플라스틱의 발견, 명품의 의자의 대중화 시대. 이 글을 어, 여러분들 자세하게 어, 속, 어, 숙지하시고 그 정리된 내용을 어, 요약하시면 됩니다. 또 사이트에서 제시되는 의자들이 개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학생들 물론 중복이 되겠죠. 의자 작품 열 개를 선택해서 어, 작가를 소개하고 또 작품을 소개하고 작품 사진을 설명하시면 됩니다. 참고 문헌 및 출처도 기재를 하도록 해 주십시오. 파일명은 반드시 가구의 역사수행 이 차 이민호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 사이트 이외에도 어, 참고할 만한 사이트들을 더 찾아서 이 사이트에 나와 있는 작가나 작품 소개를 어, 만 보시지 말고 조금 더 어, 깊이 있는 어, 서칭을 통해서 어, 과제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가구는 미하일 토넷의 어, 의자죠. 토넷 의자 넘버 십사라고 불려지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것처럼 작가 소개하고 작품 설명하고 또 토넷 의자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상세한 이미지들을 삽입하시는 방식으로 이러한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하는 과제에 포함이 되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그 각 의자는 찰스 레이 임즈의 그 의자인데요. 엘씨더블유라고 Lounge Chair Wood의 약자, 또 디씨더블유 그래서 Dining Chair Wood라고 그래서 요 시리즈들이 상당히 여러 개가 제작되었습니다. 이 찰스 레이 임즈에 대한 그 조사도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는 조금 더 깊이 있게 진행을 해보시면은 이 찰스 레이 임즈가 추구했던 유기적 디자인이라는 그러한 그 컨셉과 디자인 방법론이 어떠한 것인지 학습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에로 사리넨이라는 그 사람의 이름이 등장을 하죠. 누구일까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 개인 학습을 통해서 어, 어, 인터넷에 사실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어, 탑재가 되어 있답니다. 가만히 앉은 자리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어, 외국에서 지리적으로 굉장히 떨어져 있는 곳에서 활동했던 이런 그 작가의 작품을 어, 찾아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정말 그 학생들에게는 다양한 일인지 모른답니다. 선생님이 공부할 때에는 너무 찾기가 어려워서 우리는 그 비싼 돈을 들일 뿐만 아니라 굉장히 어렵게 이런 서적들을 구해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인테리어는 비교적 최근에 생긴 전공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많은 것이 디비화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는다면 얼마든지 집에서도 인터넷으로 이론에 대한 학습은 충분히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시기, 시국이긴 하지만 그 인테리어에서 가구를 학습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는 그렇게 어려운 그러한 상황도 아닌 것 같습니다. 또 수업을 진행해 보니까 어, 대면 수업으로 진행할 때보다 이론 수업은 훨씬 더 충실히 진행이 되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이번 학기 동안 가구 디자인 수업을 통해서 가구에 대한 지식과 정보가 차곡차곡 많이 쌓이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이번 주 육 주차는 요 수행과제 이 차 수행과제에 대해서 어, 학수, 어, 어, 수업을 진행하는 걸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지금 개인 과제이기 때문에 어, 요 사이트를 철, 어, 샅샅이 방문을 하고 또 열 개의 의자에 대해서 사이트에 탑재된 내용보다도 더 깊이 있는 조사를 통해서 수행 과제를 완성하시기 바랍니다.